크크크 코딩놀이.
코딩놀이. 조건에 맞게 슬라임, 슬라임.
아유, 심심하다, 심심해.
초코, 초코쿠. 내가 재밌는 거 가지고 왔어. 같이 만들어 볼래?
뭔데, 뭔데?
바로바로 짜잔! 슬라임 만들기.
와, 대박. 나 이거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초코쿠, 넌 어떤 슬라임을 만들어 보고 싶어?
음, 난 이거. 부들부들 촉감 좋은 버터 슬라임.
좋아, 그럼 난 나처럼 블링 블링한 글리터 슬라임을 만들어야지. 슬라임을 만들기 전에 재료부터 알아볼까? 물풀, 소다, 리뉴, 반짝이 가루나 아이클레이, 뜨거운 물, 스푼과 반죽을 할 그릇이 필요해.
그리고 여러 가지로 꾸밀 재료들도 준비해줘.
응.
자, 그럼 슬라임 만들기 고고싱!
고고싱!
애플쿠, 응? 근데 너 슬라임 만드는 방법은 아는 거지?
아니, 모르는데. 슬라임 마스터님 도와주세요. 오, 오셨다. 만능 슬라임 제조 방법?
이 조건만 따라하면 나도 슬라임 마스터인가?
그럼 천천히 따라해볼까?
만들고 싶은 슬라임이 투명한가요?
네, 글리터 슬라임은 속이 비치는 투명색이었어요.
아니요, 버터 슬라임은 투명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물풀 다섯 스푼, 뜨거운 물 다섯 스푼, 리뉴 네 스푼, 삼십 번 저어주기? 음,
그러니까 아이클레이, 물풀 네 스푼, 뜨거운 물 두 스푼, 리뉴는 네 스푼. 와, 나도 삼십 번 저어주기네.
다음, 슬라임이 아직 손에 묻어나나요?
음, 묻어날 것 같은데요.
아니요, 손에 묻어나지 않아요.
그럼 소다를 넣어줘야겠죠? Shake it, shake it.
그럼 소다 넣지 않기.
마지막, 슬라임이 하나로 뭉쳐지나요?
음, 네!
네, 말랑말랑 쫀득쫀득 뭉쳐졌어요.
자, 이제 원하는 재료를 넣고 예쁘게 꾸미기. 음, 반짝이 가루를 슝슝슝슝, 별 모양 파츠를 슝슝슝. 와, 내 손도 반짝이잖아. 짠! 반짝반짝 빛나는 글리터 슬라임 완성!
난 초코쿠니까 초콜릿으로 꾸며야지. 초콜릿. 초코버터 슬라임 완성! 짜잔! 이거 어때? 초코칩 쿠키 같지?
어, 그냥 똥 같아.
음, 말이 심하다.
어, 초코쿠, 어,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자, 늘어난다, 늘어난다. 어.
이!
미안해, 미안해.
야! 조건문이란 컴퓨터가 주어진 조건에 따라 서로 다른 명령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명령문이야. 쉽게 말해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저런 경우에는 저렇게 동작하도록 만들어주는 가이드라고 할 수 있지.
친구들도 우리처럼 조건문을 활용해서 다양하고 재미있는 슬라임을 만들어봐. 조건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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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릿속에 저장.
조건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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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릿속에 저장.
<laughs> 똥.
야!